여러분은 만두를 좋아하시나요? 남녀노소 모두가 즐기는 만두. 재료별 맛도 다양한데요. 오늘 특별한 만두를 만나볼까 합니다. 서유구는 조선 후기 양반으로서 많은 레시피를 후세에 남겼는데요. 그가 스승에게 대접했던 귀한 음식, 오이만두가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밀가루와 소금을 체에 받쳐 물을 조금씩 넣어가며 섞어줍니다. 반죽이 마르지 않도록 젖은 면포에 감싼 후 실온에서 한 시간 휴지합니다. 오이는 배를 갈라 씨를 제거한 후 가늘게 채 썰어줍니다. 물에 충분히 불린 석이버섯은 흐르는 물에 씻은 뒤 딱딱한 부위를 제거해줍니다. 모든 재료를 다진 후 양념장에 재워둡니다. 휴지한 반죽은 잘 치댄 후 밀대로 밀어 만두피를 찍어냅니다. 양념에 재워둔 모든 재료의 물기를 제거한 후 그릇에 담아 섞어줍니다. 오이의 아삭한 식감과 석이버섯 향이 어우러진 오이만두. 여러분도 드셔보세요.